자, 가오고등학교 학생들이 학생 축제 기간 동안에 초콜릿과 사탕으로 선물 주머니 A랑 B를 만들어서 팔아서 그 수익금을 폴쌤을 주려고 한대요. 이렇게까지 안 해도 되는데, 자, 선물 주머니 한 개당 판매 이익금이 다음과 같고, 그 다음에 초콜릿은 200개가 있고 사탕은 150개가 한 개치랍니다. 초콜릿은 200개, 사탕은 150개가 얘네가 가지고 있는 전부래. 자, 그때 얻을 수 있는 최대 이익금을 바르게 구한 것은 이라고 문제에서 얘기를 합니다. 자, 선물주머니 A를 X개, 선물주머니 B를 Y개 만든다라고 얘기를 합시다. 자, 그렇게 됐을 때 A를 만드는데 자, 선물주머니 A를 만드는 데는 초콜릿이 3개가 들어가고 선물주머니 B를 만드는 데는 초콜릿이 2개가 들어가니까, 자, X 하나당 초콜릿은 3개 들어가는 거죠. 3X 더하기 Y 하나당 초콜릿은 2개 들어가는 거니까 2Y. 3X 더하기 2Y가 초콜릿의 이 A랑 B를 만드는 데 드는 초콜릿의 개수의 합이고요. 초콜릿은 총 200개를 넘지 못하죠. 얘네가 가지고 있는 재료가 200개니까. 그래서 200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하는 부등식이 하나 나옵니다. 마찬가지로 사탕에서도요. X 플러스 4y는 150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하는 부등식이 하나 나오죠. 그래서 요 두 녀석을 여러분들이 좌표평면상에다가 그려주셔야 돼요. 어쨌든 간에 선물주머니 A랑 선물주머니 B는 반드시 하나 이상 만들긴 해야 되니까, 그죠? 그래서 뭐 마이너스 2개 만드는 건 말도 안 되잖아요. 그래서 1, 4분면에서만 요 녀석이 이루어지게 될 거고요. 첫 번째 녀석 그려볼 거예요. 첫 번째 녀석을 이제 y는 작거나 같다라고 해주고 마이너스 2분의 3x 플러스 100 이라고 해준다면은 기울기가 마이너스 2분의 3이고 y절편이 100짜리니까요. 자, 여기가 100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3분의 200인, 자, 요 녀석, 요 직선이 바로 첫 번째 직선이 되겠습니다. 자, 이 첫 번째 직선보다는 아래쪽이다 라고 문제에서 얘기를 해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직선도 바꿔주면은 y는 작거나 같다 마이너스 4분의 1x 플러스 4분의 150이라고 얘기한다면, 자, 두 번째 직선은 y절편이 4분의 150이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4분의 1짜리니까요. 여기다가 그려주신다면은, 자, 여기가 4분의 150인 요 2번 직선의 아래쪽이 되겠습니다. 1번 직선의 아래쪽이면서 동시에 2번 직선의 아래쪽이어야 되니까 바로 요 부분이 되겠고, 문제에서는 이익을 최대로 만들어야 된다라고 얘기했어요. 이익은 언제 최대가 됩니까? 이익은 A 주머니는 개당 1000원에 팔 거고 B 주머니는 800원에 팔 거니까 이익에 대한 식을 세워보면은 1000x 플러스 800y가 되고요. 이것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라는 게 문제가 되겠어요. 자, 그러면 내가 지금부터 1000x 플러스 800y를 k라고 해볼게. 그 다음에 이걸 y에 대해서 정리를 해준다면, 자, y는 마이너스 800분의 1000x 플러스 800분의 k인데요. 자, 중요한 것은 기울기예요. 기울기가 지금 자, 0000 지워지고 약분을 한다라고 얘기한다면, 자, 마이너스 4분의 5x 플러스 800분의 k가 됩니다. 자, 근데 이 4분의 5다라고 하는 마이너스 4분의 5다라고 하는 기울기가 선생님이 요 문제 풀 때 항상 여러분들에게 강조했던 게 있죠. 대부분의 정답은 요 교점이다. 그죠? 여기는 요 교점을 대입하는 게 정답이다. 하지만 선생님에 따라서 함정을 파기도 한다 그랬어요. 그리고 그게 심심치 않게 등장한다 그랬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래서 항상 확인해야 되는 것은 다짜고짜 여기 있는 점을 대입해가지고 K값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마이너스 4분의 5다라고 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2분의 3이다라고 하는 기울기와 마이너스 4분의 1이다라고 하는 기울기 사이에 있는지 항상 확인해 줘야 돼요. 자, 이 녀석은 마이너스 4분의 6이고 얘는 마이너스 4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4분의 5는 마이너스 4분의 6과 마이너스 4분의 1 사이에 있지, 그치? 자, 얘가 사이에 있는 걸 확인해 주는 과정이 꼭 필요합니다. 얘가 사이에 있는 걸 확인한다면 여기는 요 직선은 바로 내가 저기에 찍은 저 빨간색 점을 지날 때 최대값이 되기 때문이에요. 그 K값이. 그럼 여기는 이 빨간색 점만 우리가 찾아주시면 되겠는데, 이 빨간색 점은 여기 있는 1번과 2번식의 연립을 통해서 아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1번과 2번을 연립을 해서 여기는 이 점좌표를 구해주시면은 뭐 연립까지 보여줄 필요는 없겠죠. 50, 25가 되겠습니다. 자, 이것과 이거 연립하시면 50, 25다라고 하는 여기가 나와. 요 점좌표가. 그러면은 요 빨간색 직선이, 그러니까 요 녀석이 50, 25를 지날 때 K가 최대가 돼요. 이익이 최대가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다가 대입을 해주신다면은, 자, 5만, 그죠? 플러스 800 곱하기 25겠죠. 그쵸? 1000 곱하기 50, 800 플러스 25, 그죠? 자, 계산해 주신다면 7만원. 최대 이익금은 7만원이구나 라고 해주실 수 있습니다. 2번 골라주시면 되겠어요. 자, 여러분들 요 문제 풀 때 굉장히 주의하셔야 되는 점은 시험 대비하면서 많이 풀었던 겁니다. 부등식의 영역의 활용 문제에 툭하면 나오는 문제긴 한데, 선생님이 얘기했던 게 대부분의 문제는 여기 있는 요 점좌표를 대입했을 때 이익이 최대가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하지만 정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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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하게 나오는 함정 중에 하나가 요점이 아니라 요점이거나 요점을 대입해서 나오는 문제도 선생님들이 낸다 그거야. 그래서 그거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확인을 하냐, 요 기울기가
이 1번 직선과 2번 직선 기울기의 사이 기울기를 가지는지 확인을 꼭 해줘야 된다라고 얘기했습니다.